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첫 유언의 말씀이 뭐였죠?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죄 사함을 위한 예수님의 간절한 중보적 기도였죠. 그 죄 때문에 담당하시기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 달리신 예수님의 첫 마디의 기도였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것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두 번째 말씀 낙원에 있으리라. 그 죄사함의 선포 다음 어떤 영혼이라도 그 죄사함 앞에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은 구원을 얻게 되는 구원의 십자가에서 놀라운 실체 열매가 그 가운데 나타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세 번째 함께 나눌 가상 사문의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 이 말씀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라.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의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잉태한 모친 마리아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놓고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 말씀을 십자가상에서 하신 것일까? 그리고 이 말씀이 주는 중요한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이 질문입니다. 또 더욱더 나아가서는 이 세 번째 이 말씀이 첫 번째, 두 번째 하신 가상 이런 이혼과 또 어떤 관계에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 아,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꼭 영적 교훈이 되는 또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말씀을 십자가 상에서 지금 하시는 것일까요? 또 예수님은 과연 이 말씀을 통해 어떤 메시지를 오가는 세대 가운데 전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어, 저는 이 말씀을요 깊이 묵상하면서 얻은 결론이 있어요. 얻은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 소중한 그 영적 관계, 소중한 관계적 그 중요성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구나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갖는 것은 이 관계적 중요성입니다. 이것은 오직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은 순종과 사랑으로서 이루어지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인데 하나님과의 관계, 더불어의 관계. 이것은 보니까요, 순종과 사랑으로서 이루어간다라고 하는 이 결론적 말씀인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주님이 지금 십자가에 이 달려 죽어가시는 모습, 달리신 그 모습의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 가시는, 당신이 죽으신 다음에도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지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의 나라와 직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죄사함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 구원의 열매들로 다 찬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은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준 것도 순종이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순종하신 거라고요. 그런 하나님과의 사랑적 관계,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나가더라도 순종함으로 하나님 뜻을 행함으로써 결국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화목적 관계를 이루고 또 더불어서 화목적 관계를 하나님 나라에 이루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순종과 이 사랑의 모습을 그 절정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지금 <clears throat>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가장 가까이 서 있는 자들이 있죠. 모욕하고 조롱하고 못을 박는 로마 병정이나 뭐 제사장 그런 사람들 말고요. 가장 가까이 서 있는 자들, 예수님이 가장 attention을 끝까지 두는, 주는, 줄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두려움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이 처형당하시는 그 부분에 가장 가까운 자리까지 온 자들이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까지 왔죠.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에요. 곁에 서 있는 제자가 누굴까요? 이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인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던 자들이었어요. 끝까지 주님을 떠나지 않고 십자가 앞에까지 온 자들입니다. 모두가 다 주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그 가운데에 이들은 주님 가까이 와서 한없는 눈물로 고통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 자들이죠. 제자 요한까지 포함해서 말입니다. 예수는 물론 모두를 사랑하셨어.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지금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옆에 있는 강도도 사랑하셔서 오늘 너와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예수는 모두 다 사랑합니다. 그 영혼들이 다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고 그래서 그 사랑의 이름으로 순종의 이름으로 십자가를 지신 거잖아요. 할렐루야. 모두 다 사랑하시지만은 자신을 이렇게 끝까지 가까이 하는 자들을 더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지 않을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랬어요. 구약에 보면 하나님도 나를 가까이 하는 자들을 내가 더 사랑한다라고 말씀했어요. 저는 우리 뉴욕 장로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더욱더 늘 가까이 하고 사랑함으로 더 큰 사랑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러나 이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들로 잉태한 마리아에게는 가슴을 도려내는 가장 큰 아픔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람의 감정으로는, 올바른 정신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차마 눈뜨고 볼 수가 없는 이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성경은 이 아픔에 대하여, 이 여인이 겪게 될 아픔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로 잉태할 것에 대해서 특별히 시므온이 예언을 하면서 이렇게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라고 시므온이 이 마리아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게 하나니. 그 누구보다도 이 아들로 인하여 사랑하는 만큼 그만큼 많은 가슴을 도려내는 칼로 찔르 듯한 아픔을 겪게 될 것이다. 사랑하면은 여러분 더욱더 우리는 아픔을 겪습니다. 십자가는 그래서 아픔의 십자가입니다. 사랑 사랑 그러지만 자신을 사랑의 이름으로 매어 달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들에게 아픔이 될 수가 있고 고통이 될 수가 있고 그리스도의 고난이 될 수 있는데, 더더욱 이 여인에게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멀찍이 있든 가까이 있든 그 누구보다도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지금 고통당하는 모습을 가장 아파하는 여인이 누굴까? 아파하는 자가 누굴까? 당연히 해산의 고통을 통해 가지고 당신이 육신의 몸으로 낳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는 모습을 보는 어머니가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 듯한 기쁜 소식, 온 천하의 기쁜 소식을 전함과 동시에 이 아픔을 전한 것입니다. 누구보다 이 아들로 인하여 겪게 될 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평생 그러했는데 사랑하는 이 아들이 특별히 십자가를 통해 여러분 육신의 모정을 끊는 고통을 넘어선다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사건이 마리아의 모성애로 인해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의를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며 그녀는 고통스러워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칼로 찌른 듯한 마음과 심령에 한없는 고통과 지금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고통의 눈물은 정말 어머님만 느낄 수 있는 이 고통의 눈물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자녀들의 정말로 고통 가운데의 눈물의 호소를 여러분이 갑자기 전화를 받는다든지 새벽에, 그죠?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아야야, 주님께 맡겨 하고 주무시겠습니까? 그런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그 아들이 그 눈물, 딸이 눈물로 아픔을 호소할 때 부모의 마음은 더 찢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리아의 눈물, 정말 아픈 깊음의 고통의 눈물인 것입니다. 이 가운데에 결국은 마리아도 예수 그리스도도 인간적인 모성애를 뛰어넘는, 왜요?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 앞에 십자가를 통해서 순종의 자리를 나가야 되고, 더욱더 나아가서는 더 큰 깊은 차원에서의 사랑의 관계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뒷배경입니다. 예수님도 마리아도 하나님의 십자가를 통한 의를 이루기 위한 눈물의 순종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에 지금 이 모든 모습들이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들 중에 이 모친 마리아의 눈물을 아셨습니다. 체혈을 하시며 십자가 고통 속에서도 그 모친 마리아가 흐르는 눈물에 대해서 special attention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런 가운데에서 오늘 이 가상 삼언의 말씀이 잉태된 거예요. 여자여 보소서. 지금 주님은 어머니, 헬라어로 마테르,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여인이라고 말해요. 여자여 보소서. 귀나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귀나이. 자, 귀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그냥 여자여 그런 단어가 아니라 한 여인을, 왜냐면 보통 여자들이 그렇게 사회적으로 어떤 뭐 존경이나 존중받는 그런 문화가 아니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귀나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인 중에서 가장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언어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존칭어입니다. 예수님은 최대의 예를 갖춰서 모친 마리아를 바라보시면서 마테르, 마더 이렇게 말씀 안 하시고, 예수님은 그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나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미가 있어요.
기나이라고 하는 이 단어, 구약과 연결되는 단어인데 구약의 어느 단어와 연결이 되냐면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연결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아는 말씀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다음에 특별히 하신 말씀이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기서 여자, 여자, 여자가 이 하와의 이 여자를 말하죠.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온 것인데 여기서는 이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썼거든요. 이샤라고 히브리어. 근데 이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이 칠십인역 성경에는, 예, 성경에는 헬라어로 어떻게 이 이샤 단어를 헬라어로 저희들이 번역을 했냐면은 바로 기나이, 기네 같은 말이에요. 기네, 기나이로 번역을 했어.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지금 이 모친 마리아를 보면서 마테르, 마더, 혈연으로 지금 부르는 것이 아니라 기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 여인의 후손으로 이 성령으로 잉태된 내가 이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 모든 원수를 십자가를 통하여 멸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절정의 그 순간에서 이 삼 장 십오 절 말씀이 응하도록 하기 위하여 기나이, 당신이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렇게 언어를 해주면서 영적으로 위로를 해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당신과 나와의 관계를 통하여 이루실 십자가를 통한 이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세요. 예. 예. 혈연의 관계에서 슬퍼하지 마세요. 예. 그 더 깊은 차원에서의 사랑의 관계로 이제는 나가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모친 마리아를 두고 가면서 냉정한 그런 어떤 관계, task oriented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나는 여인이요, 뭐 기나이, 그런 혈연의 관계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그런 냉정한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또한 아들로서 그 모친 마리아의 마음을 아시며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못다 하지, 하지 못한 그 너무나 그 미안한 마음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언젠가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예, 함께 누릴 영광을 바라보면서 또 위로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특별히 모든 special attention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라는 관계에서 놓치지 않으시면서 또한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남겨질 모친 마리아에 대해서 아주 스페셜한 마음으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말씀해 봤더니, 예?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 다음에 또 제자에게 이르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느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아들이니이다라는 것은 여인이여 귀나이 보세요, 내가 당신의 아들입니다, 이 말씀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들이니이다 하는 것은 누굴 누구 얘기하느냐면은 그 당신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 요한이 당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보라 내 마테르, 귀나이로 말씀하지 않고 마테르, 내 어머니라. 소중한 여인이니까 내 어머니와 같이 내가 떠나더라도 이 여인을 부탁한다. 너의 어머니와 같이 모시라. 그래서 모든 이 어머니에 대한 삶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지금 요한에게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 효자죠. 예, 효자예요. 예. 음, 예수님에게 왜 형제가 없었겠어요? 여러분, 야고보, 시몬을 비롯해서 네 명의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이도 있었습니다. 옆에 이모라고 그랬잖아요. 이모도 있었습니다. 친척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금 요한에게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차원에서 사랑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물론 뭐 야고보나 시몬이나 그의 형제들 그리고 누이들 얼마나 잘했겠어요.
예, 이모 얼마나 잘했겠어요. 그리고 마리아를 많이 위로했을 것입니다. 어떤 혈연적인 관계에서만 사랑의 관계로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를 지금 권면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혈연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통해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새롭게 이루어지게 될 공동체의 관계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함께 이루어지는 공동체의 그 관계가 얼마나 소중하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관계가 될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장 적임자가 누굴까? 바로 가장 적임자는 예수님은 요한을 본 거예요. 요한은 성격이 우리의 아들 같은 성격이지만은 예수님은 이 foresight가 있었죠. 결국은 이 요한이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사랑, 사랑하는 자요. 사랑, 사랑. 가장 사랑으로 자신의 이 그 모친인 마리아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을 요한으로 본 거예요. 또 모든 제자들은 다 일찍 죽었어요. 다 순교를 해가지고. 그렇지만은 이 사도 요한은 가장 오래 살아요. 이 설에 의하면은 이 모친 마리아를 에베소 교회 늙을 때까지, 당신 죽을 때까지, 그 다음에 마리아가 죽을 때까지 잘 극진히 모셨다라고 하는 그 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맡기고 그 다음에 더욱 뛰어나가는 뛰어난 관계에서 바로 이 교회 공동체 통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가 될 것을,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이룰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의 일원을 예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예수님 공생애 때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게 되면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바깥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님 뭐라 그래요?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이 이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가르치고, 아이, 어머니와 동생들 아닙니까? 보십시오. 예수님 뭐라 그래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이 보았던 것은 혈연을 뛰어넘는 새롭게 탄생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피로서 모두가 한 가족, 영원한 한 가족이 됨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정말로 우리가 한 가족으로 이뤄가기 위해서 내가 순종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가? 내가 더욱더 사랑으로 품먹고 나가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런 이연 죄사함을 통해서 구원받아 공동체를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혈연의 관계를 뛰어넘을 정도의 사랑과 순종의 관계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개인 개인으로 앉아 있는 것 같지만 또 여러분들의 모든 마음속에는 가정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교회가 잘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함께 관계가 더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슴에 찔리는 칼들이 있어요. 아픔들이 있어요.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에 더 겸손히 주님 뜻 앞에 순종하고 더욱더 우리가 아가페적인 사랑, 예, 필레오의 brotherly love가 아니라 정말로 아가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나아갈 때에 우리의 영 가족이 아, 우리 이 땅 가운데에 얼마나 힘이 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어 가는데 축복이 되는지 모릅니다. 주님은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